한 주간 영상으로 새벽 기도를 하면서 이사야 본문을 일주일을 떠나 있었지만 오늘 읽은 본문은 그 앞전에 일주일을 보았던 말씀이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가게 될 것인데 그 고통스러운 삶이 대수술의 기간처럼 이스라엘을 새롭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본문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술이 끝난 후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네 장막터를 넓혀주고 처소의 휘장을 더 크게 해줄 것이니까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먼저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노래하라, 노래하라. 바벨론 포로의 삶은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너희를 정말 새롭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노래하라, 외쳐라, 이렇게 어, 믿음의 고백을 어, 먼저 하라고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조금 더 지난번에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예루살렘 중심의 이 교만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대수술을 통해서 도리어 어, 좌우로 퍼지며 열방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육신적인 어, 유대인이라고 하는 어, 그것으로만 이스라엘을 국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요. 누구든지 이제 누구든지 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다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누구든지 부르기만 하면, 주여 주여 하기만 하면 다 피부색을, 민족을 망라하고 다 거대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편입되는 이 놀라운 약속을 하나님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수많은 민족들을 새로운 이스라엘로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복음을 접하기 전까지는 실은 사람이 아니에요. 분명히 사람인데 짐승하고 똑같아요. 단지 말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창조적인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짐승하고 다르지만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짐승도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어, 그렇게 살다가 결국에는 죽습니다. 그런 것처럼 인간도 복음을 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기 전까지는 그저 이 세상에서 돈 벌다가 먹고 마시고 즐겁게 살다가 죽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본질적으로 짐승의 자리를 면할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이 관점에서 인간을 볼 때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에서 자기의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것들을 다 누리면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인간은 짐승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인데 짐승인 거예요. 짐승이 아닌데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하실 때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이 사람이 착한 일을 하였으니 참 지혜롭다 이렇게 말해요. 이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이 온다고 그러니까 아, 나 이러다가 큰일 났다 그러면서 아, 사람들이 이제 막 자기가 이게 그, 그 주인의 재물 가지고 했던 일들 이제 빚을 다 갚아야 되는데 사람 불러가지고 어, 당신 지금 얼마 있어? 아, 예. 밀 백, 백 석인데요. 그러면 밀 오십 석이라고 써. 그리고 빨리 갚어. 당신 기름 얼마 지금 빚졌어? 예, 저 오십 말 빚졌습니다. 이십오 말이라고 쓰고 빨리 갚어. 주인에게 굉장히 손해를 입힌 것 같은데 주인이 참 지혜롭다. 이 불의한 청지기가 불의의 재물을 가지고 지혜롭게 행하였으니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왜 불의한 재물입니까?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아무것도 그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열심히 돈을 법니다. 자, 내가 땀 흘려서 법니다. 내가 시간을 내서 법니다. 그런데 실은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 우리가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쓰게 해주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부잣집 아들들이 있어요. 그 아들들이 어, 돈은 십 원 한 장도 벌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엄청난 부자이기 때문에 뭐 한 이십억짜리 람보르기니 같은 고급 승용차 타고 다니면서 그냥 카드 가지고 하루 저녁에도 몇 천만 원씩 돈을 씁니다. 그걸 우리가 바라보면 뭐라고 합니까? 그 불의의 재물이라고 그래요. 왜? 지가 벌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버지 거 그렇게 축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불의의 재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뚱이 내가 내 것만을 위해서 쓰면 이거 불의의 몸뚱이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벌어서 돈 벌어서 이거 내 거야 하고 내 나만 위해서 쓰면 그건 불의의 재물이 되는 거예요. 왜? 다 하나님 아버지 거잖아요. 내 생명도 내 몸도 내 가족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차원에서 사람들이 인생을 사는데 황폐한 거예요. 다 황폐해지는 거예요. 점점 더 황폐해지는 거예요. 인류가 이렇게 황폐해져서 지구온난화로 말미암은 위기, 봄에도 막 너무너무 가물어지고, 예전에는 바람이 이렇게 세지 않았는데 바람도 어마어마하게 세고, 예전에는 지금까지도 산에 눈이 이렇게 덮여 있지 않았습니까? 산 그늘진 곳에는 지금도 사실 눈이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피가, 그 풀이 난리가 없었어요. 옛날에 산불 조심 기간은 언제 했습니까? 딱 사월, 오월 그, 그, 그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산불 조심 기간. 그리고 가을에 낙엽 막 치면 시월 말, 십일월부터 이때 한 달 정도 눈이 오기 전까지 어, 그 산불 조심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인간들이 다 이거 내 거야. 자기 마음대로 더 많이 갖고 경쟁하고 이런 삶 속에서 사람의 삶이 황폐해졌어요. 우리 예전에 지금보다 한 열 배는 못 살았어요. 그렇게 못 살았어요. 사십 년 전 그때만 해도 너무너무 오십 년 전만 해도 지금 우리가 삼만 달러가 넘었잖아요. 그때 우리나라 뭐 천 달러나 됐나요? 그, 그렇게 못 살았어도 지금처럼 삶이 황폐하지 않았어요. 한 동네 사람들이 있으면 애들은 어른들한테 인사하고 어른은 음, 기침 한마디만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젊은 사람들 오다가 어른 피해서 길 옆에서 이렇게 비켜주고 이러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없어도 저 집 제사 지냈어. 그러면 그도 그날 새벽에 다 제사 음식 다 돌아서 사람들이 다 그 조그만 접시에 이렇게 돌려서 그거 다 먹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행복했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황폐한 성읍들을 보세요. 사람 살 곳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곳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합니다. 사람이 없으면 짐승들의 소굴이 되는 것처럼 짐승들만 우글거리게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어려서 복음이 들어가지 않았을 때 우리 가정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가정의 아버지들이 어떻게 살았나, 우리 할아버지들이 어떻게 살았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도 너무 우리 어머니 시집 오셨을 때 보니까 할아버지도 어, 그 머슴 살고 어, 또 아버지도 머슴 살고 계셨다고 그렇게 기가 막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어, 머슴, 머슴, 머슴의 자식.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삼 대째 머슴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 모르는데 제가 이 교회에서 이 삼 대째 머슴하는 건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이지만 남의 집에 가서 머슴살이 했던 우리 집안의 형편을 보십시오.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 할아버지가 머슴을 사는데도 마누라가 둘이에요.
예전에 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러고 살지 않았습니까? 부끄러움이 없는 거예요. 복음이 없는 곳에 가서는. 마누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람을 펴요. 그리고 또 다른 마누라를 옆집에다 딴 집 살림을 차려요. 그리고 그것이 남자가 하, 이 세상을 사는데 아, 남자는 이 정도 해야지. 여러분, 그게 부끄러운 것인 줄을 몰랐던 거예요. 제사 지낸다고 그 가난한 집안에 제사가 막 일 년이면 막 열 개, 열다섯 개씩 있는 이런 집안, 너무너무 가난하고, 저희 집안도 그렇게 가난한데 제사가 일 년에 막 일곱 개를 한다고 그 제사상 차리다가 살림 거달라는 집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 그러면서 조금만 아프면 약은 못 사 먹고 막 이 종기가 나가지고 그 아스피린 같은 거 하나만 먹으면 페니실린 같은 그 주사 한 대만 딱 맞으면 그날 해결되는 걸 이거 골무, 이 곪은 건 터져야 돼. 그래가지고 몇 날 며칠 이 <laughs> 종기를 키워가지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면서도 무당 불러가지고 어 막 그 온갖 경일고 무당 굿거리하고 그런 데는 막 쌀 한 가마니 두 가마씩 일 년에 몇 번씩 퍼다 주고. 여러분, 다 예전에 우리 부모들이 이렇게 미련하고 이렇게 무지하고 이렇게 악하게 살았어요. 폭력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무법천지였지요. 어? 어, 막 집에서 막 어, 아버지들은 의례히, 우리 아버지들에 대한 기억을 생각해 보세요. 다 술 먹어요. 다 술 먹고 저기서부터 소리 고래고래 지르고 노래 부르다가 들어오고 집에 들어오면 오강부터 부셔버리고 어머니는 막 소리 지르고 말리고 애들은 도망다니고. 여러분, 우리 다 옛날에 이런 식으로 살았어요. 황폐했던 거지요. 저도 그런 집에서 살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지금 이런, 이런 가정을 누리며 이런 복음을 어, 감격하며 이렇게 살고 있는지 제가 하, 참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러시죠? 다들 그렇게 살았으니까. 복음은 어느 곳에든지 추운 겨울을 몰아내고요, 따뜻한 봄이 오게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임진각을 우리 국토종단을 작년에 하고 올해 또 하면서 지금 이제 평택까지 왔고 다음 주 이십사 일부터 또 삼 일을 또 걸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평택에서부터 저 세종시까지 이번에 걸어갈 건데요. 저 임진각에서 첫날 딱 출발해서 거기서부터 딱 한 시간 정도 걸으면 임, 그 첫 임진각에서 제일 가까운 마을이 하나가 나와요. 근데 그 마을이 집은 괜찮게 졌어요. 옛날에 농가 주택들 개량 사업할 때 빼쭉빼쭉하게 서양식으로 지은 집들이 거기에 있어요. 그런데 작년에 우리 아들들하고 우리 아내하고 첫날 딱 걸어서 내려오는데 그 앞쪽에 어, 그 벤치 하나 있는데 그 벤치에 나보다 나이가 어려 보여요. 한 마흔 다섯 살 정도 보이는 남자가 아침부터 대바람에 나와가지고 소주 두 병을 놓고 그걸 들이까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눈이 벌써 얼마나 했는데 눈이 그냥 빨갛게 충혈되고 얼굴도 벌그스름하고 있다가 우리 애들 가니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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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막 이러면서 브이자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 아저씨는 거예요. 아침부터 얼굴이 빨가네요. 그래서 저건 알코올 중독자야 그랬지요. 그런데 이번에 애들하고 또 걸으면서 오는데 그 자리에 그 아저씨가 아침부터 대바람에 또 술을 갖다가 옆에다가 더 많아요. 술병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 막 쫙 깔아놓고 그걸 마시고 있다가 또 우리를 보더니 손을 또 막 흔들면서 반갑다고 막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우리 유민이가 어이구 저 아저씨 또 있네. 내년 가면 그 아저씨 거기 또 있, 있겠지요. 조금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알코올 중독 센터에 들어가서 거기서 죽는 거예요. 멸망하는 짐승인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복음을 만나지 못하면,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인생이 저것밖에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황폐하게 삽니까? 그것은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참 비난한 삶을 살고 못 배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어지면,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네, 아, 이러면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기 시작해요. 생각이 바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이 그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는 순간 달라지는 게 있다면 곧바로 우리의 가정이 달라집니다. 아버지가 술이나 먹다가 막 애들 때리고 엄마한테 막 욕이나 하다가 예수님을 딱 알게 되면 그때부터 자식들에게 막 자애롭게 대하고 아내에게도 그렇게 대하고 이러면서 가정이 따뜻해지고 훈기가 넘쳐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가정에 황폐했던 것이 막 사람 사는 소리가 나고 사람 사는 맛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우리 가정에서 제가 엊그저께 생일이었지 않습니까? 우리 딸이 봉투를 탁 만들어서 십만 원을 넣고 지 벌었다고요. 탁 십만 원을 넣고 편지를 탁 썼어요. 아버지, 이거 가지고 꼭 맛있는 거 엄마랑 사드세요. 다 그러는. 그런데 조금 있다가 유신이가 탁 봉투에다가 탁 돈을 가져 딱 왔어요. 유민이가 또 왔어요. 오만 원씩을 넣었어요. 이놈들이 이제 우리 애들이 이제 돈 관리를 하거든요. 스스로. 애들이 이제 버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다 모아요. 뭐 유아도 나한테 와가지고 아버지 돈 막 돈 다 가지고 온 거예요. 막. 그러면서 아버지 제가 이것밖에는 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아직 실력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아들, 우리 딸 아들들이 저한테 이십오만 원을 주는 거예요. 제가 그거 쓰겠습니까? 그런데 마음으로 얼마나 감격스럽고 좋았던지. 어, 우리 하영이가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무렵부터 생일을 챙긴다고 어, 부엌에 들어가서 미역국을 끓여서 막 밥을 그때부터 해주는데 여전히 오, 올해도 그 전날부터 막 준비해가지고 잡채하고 해가지고 밥, 생일상을 딱 차려준 거예요. 아, 딸아 고맙다. 어, 고마워 우리 딸 사랑해. 어, 이렇게. 여러분, 어떻게 저는 그런 걸 다 그 받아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이게 복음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는 일이에요. 사람 살 곳이 되게 하는 이 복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의 소중함을 알지 못하니까 그냥 막 알코올 중독에 빠져버리고 막 폭력 쓰고 어? 소리 지르고 괴로워, 점점 더 괴로워지는 거지요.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새롭게 할 의지조차도 없어요.
아, 이게 행복한 것이다 라는 생각조차도 못해요. 그리고 그런 걸 보면 저런 남자가 비리비리해서 저 가정에서 저 따위로 사는 거지, 저기 바보가 이러면서 욕이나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자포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안일무사의 삶 속에서 결국 멸망하는 짐승밖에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우리의 이 존귀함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게 합니다. 가정이 바뀌게 하고요. 결국 우리의 직장, 삶의 일터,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도전받게 하고 그들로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리스도인들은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는 거죠. 제가 우리 아들들과 함께 어, 살아가고 또 우리 아들들을 키워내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한 방식이지요. 그래서 우리 이제 홈스쿨 쪽에서 이번에 어, 각 분야별로 책을 내는데 어, 제가 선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이번에 시리즈물로 어, 믿음의 가정에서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교보재처럼 책을 하나 어, 이렇게 몇 권을 써야 되는데 저한테 연락을 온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이 지금까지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 했던 방식을 그대로 어, 좀 글로 한번 옮겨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또 겸손하지도 못하면서 또 겸손한 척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뭘 잘한 거 있다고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 정도 했으면 목사님 너무 목사님이 꼭 써야 된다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한 사람들이 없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책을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비전이 뭡니까? 세상 사람보다 더 많이 돈 벌고 더 많이 높은 데 올라가고 더 성공하고 이런 게 아니고 더 많이 따뜻하고 더 많이 아름답고 더 많이 행복하게 사는 것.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복음, 복음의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복 아니겠습니까? 자, 골로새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예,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냈어요. 뭘로? 십자가로. 당신의 죽음으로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내버렸어요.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말씀합니다. 어느 나라로 옮겼어요? 아들의, 그의 사랑의 나라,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습니다. 우리의 지금 국적이 어디예요? 대한민국? 예, 이중국적자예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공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무한한 사랑과 무한한 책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오늘을 살아가실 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깨달으시고 오늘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표정과 여러분의 손으로 하는 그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줄줄 흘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십시오. 그래서 이 황폐한 곳에 사람 사는 곳, 사람 살만한 곳이 되게 하는 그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오늘 열매 맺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